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경제발전과 한 가정의 평화를 위해 평생 헌신해 오신 올해 83세 김옥자 어머니께서 대한민국 애국자시고 영웅이십니다. 우리 딸 박현숙과 모든 가족은 어머니 사랑하고 존경하고 응원합니다. 부디 오랫동안 오랫동안 건강하시어 저희와 함께 행복한 곁을 지켜주시길 기원드립니다. 우리 김옥자 어머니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며 김옥자 어머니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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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